당신은 한 사람을 떠나야 한다는 것을 마음속 깊이 느껴본 적이 있나요? 아무 이유 없이 만나고 나면 지치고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이 가슴을 조여오고 아무리 노력해도 더 이상 예전처럼 연결되지 않는 그 순간 말이에요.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지만 마음은 이미 알고 있죠. 이 관계는 이제 끝나야 한다. 하지만 그 말을 인정하는 건 너무나 어렵습니다. 우리는 사랑이란 끝까지 붙잡는 것이라고 배워왔고 관계를 놓는 건 배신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자꾸만 자신을 설득하죠. 이번엔 나 때문일 거야. 조금만 더 노력하면 괜찮아질지도 몰라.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마음의 피로는 쌓이고 영혼은 점점 메말라갑니다. 삶은 늘 우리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몸이 먼저 반응하고 감정이 말하고 마지막으로 현실이 보여줍니다. 그 신호는 늘 친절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싸움, 침묵, 멀어짐, 이유 없는 눈물로 나타납니다. 우리는 그 모든 걸 불행이라 부르지만 실은 그것은 이제 떠나야 한다는 삶의 속삭임이죠. 부정의 순간이 지나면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그 사람 없이 나는 괜찮을까? 정말 이게 옳은 결정일까? 이 불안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 왜냐하면 떠남은 단순히 사람을 잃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익숙함을 잃는 일이기도 하니까요. 우리가 그토록 매달리는 건 사랑이 아니라 안정감의 환상일 때가 많습니다. 융 심리학에서 말하듯 인간은 본능적으로 통제 가능한 세계를 원합니다. 그런데 관계는 늘 예측 불가능하고 감정은 통제되지 않죠. 그래서 우리는 상대를 붙잡음으로써 자신을 안정시키려 합니다. 하지만 그건 사랑이 아니라 두려움의 다른 이름이에요. 진짜 사랑은 에너지를 확장시킵니다. 함께 있을 때 더 나은 나로 성장하게 만들고 자유롭게 호흡할 수 있게 합니다. 반면 집착은 에너지를 고갈시킵니다. 계속해서 자신을 작게 만들고 상대에게 맞추기 위해 본 모습을 감춥니다. 당신이 매번 그 관계 속에서 작아지고 숨을 쉬기 힘들다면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삶은 당신이 성장하지 못하는 공간에 오래 머무르게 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듣지 않으면 우주는 점점 더 큰 신호로 알려줍니다. 말다툼, 오해, 멀어짐, 그리고 결국은 떠남으로.
그 모든 건 당신을 벌하기 위한 게 아니라 당신을 자유롭게 하기 위한 과정이에요. 떠남은 실패가 아닙니다. 그건 당신의 영혼이 더 깊은 단계로 나아가기 위해 필요한 의식의 전환이에요. 버린다는 건 미움이 아니라 사랑의 다른 형태입니다. 이 관계는 내 성장의 역할을 다했다는 것을 인정하고 감사히 보내주는 것. 그게 진짜 성숙이자 자기 사랑의 시작이에요. 그러니 지금 마음이 말하고 있다면 이젠 떠나야 해. 그 속삭임을 무시하지 마세요. 당신이 떠나는 건 누군가를 버리는 게 아니라 더 이상 자신을 희생하지 않기로 결정한 겁니다. 그리고 그건 인생에서 가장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톤은 여전히 부드럽고 치유적이지만 점점 내면을 깨닫게 하는 깊이로 들어갑니다. 우리의 무의식은 언제나 말을 걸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목소리를 들을 여유가 없습니다. 늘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쓰고 상대의 기분을 맞추느라 바쁘죠. 그래서 진짜 중요한 신호를 놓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를 만난 뒤 이유 없이 피곤할 때가 있죠. 그건 단순한 성격 차이 때문이 아닙니다. 당신의 에너지가 이 관계는 내게 맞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우리는 그 신호를 무시합니다. 내가 예민해서 그래. 조금만 더 참자 하면서요. 하지만 감정은 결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느끼는 진실의 언어입니다. 융은 말했죠. 인간의 영혼은 늘 전체성을 향해 나아가려 한다고. 그러나 우리가 불안과 통제에 사로잡힐 때 그 여정은 멈춰버립니다. 그때 무의식은 불편함이라는 방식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지금 너는 내 길이 아니다. 우리는 통제 속에서 안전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바꾸려 하고 상황을 계획하려 하죠. 하지만 통제는 잠시의 안정감일 뿐 결국 우리를 더 깊은 두려움 속으로 몰아넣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그리고 사람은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관계에서 반복되는 패턴이 생깁니다. 늘 비슷한 사람을 만나고 비슷한 상처를 겪고 결국 같은 지점에서 멈추게 되죠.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무의식은 우리가 깨닫지 못한 내면의 상처를 계속해서 보여주려 하기 때문이에요.
이제 그 상처를 마주하고 치유하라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당신이 지금 붙잡고 있는 관계는 과거의 상처가 만든 익숙한 감정을 재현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랑받지 못할까 두려워서, 인정받지 못할까 불안해서 당신은 또다시 자신을 희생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러나 진정한 사랑은 희생이 아니라 존재의 자유를 줍니다. 서로의 삶을 얽매지 않고 함께 있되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남겨두는 것. 그 자유가 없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의존입니다. 우리의 무의식은 늘 전체성을 향해 움직입니다. 당신이 진실을 외면할수록 삶은 더 큰 신호로 그걸 알려줍니다. 그 신호는 점점 강해져서 결국 무너짐의 형태로 나타나죠. 하지만 그 무너짐은 파괴가 아니라 재탄생을 위한 준비입니다. 통제를 내려놓는다는 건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건 삶이 나보다 더 큰 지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믿는 행위예요. 내가 모든 걸 이해하지 못해도 삶은 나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이 믿음이 생길 때 우리는 처음으로 진짜 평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떠나야 할 사람을 떠나지 못하는 이유는 단순히 사랑해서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훨씬 깊은 무의식의 작용이 숨어 있습니다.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는 이번엔 다를 거야 라는 희망이 자리하지만 실제로는 같은 상처를 반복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일까요? 그건 아직 치유되지 않은 과거의 감정이 비슷한 형태의 사람을 통해 다시 떠오르기 때문이에요. 어린 시절 우리가 느꼈던 외로움, 버려짐 혹은 사랑받기 위한 조건들. 그 모든 것이 어른이 된 지금의 관계 속에서 재현됩니다. 융은 이것을 무의식의 보상적 작용이라고 불렀습니다. 내면의 불균형을 회복하기 위해 무의식은 끊임없이 같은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그건 벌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이제는 이 상처를 다르게 바라볼 수 있을까? 삶이 우리에게 묻는 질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비슷한 사람에게 끌립니다. 감정적으로 닫혀있는 사람, 나를 무시하거나 이용하는 사람, 혹은 내가 계속 돌봐야만 하는 사람. 이런 관계들은 우연이 아니라 무의식이 보낸 경고의 언어입니다. 당신이 여전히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당신은 아마도 이렇게 느꼈을 겁니다. 왜 나는 늘 이런 사람만 만날까? 왜 나는 사랑받기 위해 애써야 할까?
그 질문은 고통스럽지만 동시에 깨어남의 시작입니다. 당신이 그 패턴을 인식하는 순간 무의식의 어두운 흐름은 더 이상 당신을 조종할 수 없습니다. 그동안 당신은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위해 사랑했을지도 모릅니다. 그 사람이 나를 필요로 하면 나의 존재가 의미 있다고 느꼈을지도요. 하지만 그건 진짜 사랑이 아니라 두려움의 계약기예요. 상대가 나를 떠나면 나도 사라질 것 같은 불안. 그 불안이 바로 관계를 지탱하는 힘이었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의존의 그림자입니다. 그러나 모든 그림자는 의식으로 끌어올려질 때 빛으로 변합니다. 그게 바로 융이 말한 개성화 과정의 핵심이에요. 즉, 자신 안의 상처를 자각하고 통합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짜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떠남이 필요한 순간 무의식은 여러 방식으로 알려줍니다. 같은 다툼이 반복되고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이 다치며 함께 있어도 외로움이 커집니다. 그건 관계가 끝나야 한다는 신호이자 새로운 의식의 문턱에 섰다는 표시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왜가 아니라 어떻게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를 분석하기보다 이제는 그 패턴에서 벗어날 새로운 선택을 하는 것. 그게 바로 성숙의 첫걸음이에요. 무의식은 언제나 우리 편입니다. 그것은 당신을 벌하려는 게 아니라 당신이 더 깊이 깨어나길 바라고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 반복된 관계를 탓하지 말고 그 안의 메시지를 들어보세요. 이제 나 자신을 선택할 때가 됐다. 우리는 종종 사랑과 집착을 혼동합니다. 누군가를 간절히 원하고 계속 그 사람을 생각하고 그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를 사랑이라 믿죠. 하지만 그건 사랑이 아니라 두려움의 다른 이름입니다. 사랑은 자유를 주지만 집착은 속박을 낳습니다. 사랑의 에너지는 확장적입니다. 함께 있을 때 숨이 트이고 서로의 존재가 영감을 줍니다. 함께 있어도 각자의 삶이 있고 그 공간 속에서 서로가 더 빛나죠. 반면 집착의 에너지는 수축적입니다. 상대의 말, 행동, 감정 하나하나에 마음이 휘둘리고 상대의 반응이 곧 나의 가치가 되어버립니다. 융의 관점에서 볼 때 이런 집착은 자기 상실의 신호입니다. 당신이 상대를 사랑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그 사람을 통해 잃어버린 자기 자신을 찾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를 인정해주면 나도 괜찮은 사람 같고, 그 사람이 차갑게 대하면 나도 무가치한 존재처럼 느껴집니다. 즉, 사랑을 통해 자신을 확인하려는 무의식의 욕구가 작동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진짜 사랑은 나를 잃지 않으면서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건 상대를 소유하려는 욕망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 싶은 바람이에요. 서로의 자유를 존중하면서도 마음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상태. 그게 진정한 관계의 균형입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감정이 어떤 성질의 것인지 알고 싶다면 그 에너지의 방향을 보세요. 그 사람이 있을 때 당신이 확장되고 편안한가요? 아니면 위축되고 불안한가요? 사랑은 당신의 내면을 평화롭게 하지만 집착은 당신을 끊임없는 비교와 결핍 속에 가둡니다. 집착의 본질은 두려움입니다. 버려질까봐, 혼자 남을까봐, 사랑받지 못할까봐. 그 두려움이 당신을 조종할 때 관계는 점점 왜곡됩니다. 당신은 상대를 통제하려 하고 상대는 숨이 막히기 시작하죠. 결국 사랑은 서로를 자유롭게 하는 대신 서로를 소모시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걸음은 두려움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사랑해서 붙잡는 게 아니라 버려질까봐 두려워서 붙잡고 있다는 걸 솔직히 인정하는 것. 그때부터 변화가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두려움을 직면한 순간 그 두려움은 더 이상 당신을 지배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사랑은 힘이 아닙니다. 그건 에너지의 흐름이에요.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나는 너의 자유를 존중한다 라고 말할 수 있을 때 그 사랑은 집착이 아닌 성장으로 변합니다. 결국 우리는 사랑을 통해 배우고 집착을 통해 깨닫습니다. 누군가를 향한 그 간절함이 당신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영혼은 이제 알고 있습니다. 사랑이란 붙잡는 게 아니라 흘려보내는 것임을, 그리고 흘려보낼 줄 아는 사람만이 진짜 사랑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떠남은 언제나 두렵습니다. 아무리 마음속으로 끝났다고 느껴도 막상 그 손을 놓는 순간 우리는 공허함에 휩싸이죠. 사람을 떠난다는 건 단순히 관계를 정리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건 한 시대를 마감하는 것이고 익숙했던 감정과 습관, 그리고 자신이 되어버린 일부를 내려놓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머뭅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그래도 좋은 추억이 있잖아. 이런 생각으로 스스로를 설득하죠. 하지만 마음의 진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 관계는 성장의 공간이 아니라 당신의 에너지를 묶어두는 굴레가 되어버렸다는 것을. 융은 말했습니다. 모든 변화에는 상실의 고통이 따라온다고요. 하지만 그 고통을 피하면 성장도 함께 멈춥니다. 우리가 잃음을 두려워할수록 삶은 우리를 더 깊은 의존 속에 가둡니다. 떠남은 이성을 통한 결단이 아니라 영혼의 선택입니다. 당신의 내면이 조용히 속삭이죠. 이젠 됐어. 그만해도 괜찮아. 그 목소리는 처음엔 아주 작지만 시간이 지나면 점점 커집니다. 그리고 어느 날 당신은 더 이상 억지로 붙잡을 힘이 없다는 걸 깨닫습니다. 그건 약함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순리입니다. 진짜 용기란 싸움에서 이기는 게 아니라 끝났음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끝을 통해 새로운 시작이 열린다는 걸 아는 것이죠. 잃음은 공허가 아니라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올 공간을 만드는 행위예요. 떠나야 할 때 머무르면 우리는 결국 자신을 잃습니다. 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웃고 맞추고 희생하면서 점점 자신의 본 모습이 사라져가죠. 그건 사랑이 아니라 자기 파괴입니다. 떠난다는 건 미움을 선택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깊은 사랑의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서로의 삶이 더 이상 같은 방향을 바라보지 않을 때 상대를 자유롭게 놓아주는 것. 그건 너도 너의 길을 가길 바란다는 조용한 축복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떠남의 순간에 당신은 스스로를 되찾습니다. 잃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나를 회복하는 것이죠. 모든 상실의 끝에는 자기 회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고요한 자리에서 우리는 비로소 깨닫습니다. 사랑은 붙잡는 게 아니라 이해하고 놓아주는 것임을. 떠남은 끝이 아니라 순환의 일부입니다. 낙엽이 떨어져야 새싹이 돋고 밤이 와야 새벽이 오듯이 관계의 끝은 또 다른 성장의 시작이에요. 그러니 울어도 괜찮습니다. 그 눈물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나를 맞이하는 의식이니까요. 떠나고 나면 세상이 멈춘 듯 느껴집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마음은 여전히 어제에 머물러 있죠. 습관처럼 잡던 전화기, 떠오르는 이름, 그 모든 게 아직 몸 안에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관계가 끝난 후에도 한참 동안 그 그림자 속을 걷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고요한 시기가 영혼의 깊은 재탄생이 일어나는 순간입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지만 무의식은 지금 새로운 질서를 세우고 있습니다. 그동안 잊고 살았던 자신을 다시 불러내며 이제 너 자신으로 살아도 괜찮다고 속삭이죠. 비워진 공간은 처음엔 외롭지만 그 빈자리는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올 준비를 하는 자리입니다. 사람이든 감정이든 에너지는 늘 흐릅니다. 무언가를 꽉 쥐고 있으면 삶은 새로운 것을 줄 수 없습니다. 손을 놓을 때 비로소 새로운 선물이 들어옵니다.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용기입니다. 억지로 잊으려 하거나 새로운 사람으로 채우려 하면 그건 다시 상처 위에 또 다른 가면을 씌우는 일입니다. 지금은 단지 멈추고 쉬고 흘러가게 두는 때예요. 융은 말했습니다. 인간의 영혼은 침묵 속에서 스스로 회복된다. 그 침묵이 바로 지금 당신에게 찾아온 선물입니다. 누구와도 연결되지 않은 시간, 그 어떤 역할도 필요 없는 공간에서 당신은 서서히 본래의 에너지를 되찾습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자신을 봅니다. 나는 왜 그토록 붙잡으려 했을까? 무엇이 그렇게 두려웠을까? 그 질문에 답하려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느끼고 흐르게 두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그 감정들이 지나가는 것을 지켜보세요. 그건 억눌렸던 마음이 해방되는 과정이니까요. 어느 날 문득 당신은 깨닫게 됩니다. 더 이상 그 사람을 원망하지 않고 그 관계를 되돌리고 싶지도 않다는 걸. 그때 비로소 당신 안의 에너지가 완전히 전환된 것입니다. 사랑이 결핍이 아니라 충만으로 변한 순간이에요. 비워진 공간에 들어오는 건 언제나 새로운 빛입니다. 그건 누군가일 수도 있고 새로운 가능성일 수도 있으며 혹은 단지 고요하게 웃고 있는 지금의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형태든 그것은 당신의 성장의 증거입니다. 삶은 늘 이렇게 순환합니다. 끝남 뒤엔 시작이 있고 상실 뒤엔 재탄생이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이 느끼는 공허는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건 치유가 일어나고 있다는 징표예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통제하려 합니다. 사랑도, 관계도, 미래도 무언가를 잃을까봐, 상처받을까봐 불안하니까요. 하지만 통제하려는 마음은 결국 우리를 더 불안하게 만듭니다. 세상을 붙잡으려 할수록 삶은 자꾸 손가락 사이로 흘러가 버리죠. 융은 인간의 의식이 성장하기 위해선 항상성의 붕괴를 경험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즉, 익숙한 패턴이 무너지고 통제의 틀이 깨질 때 비로소 새로운 의식이 탄생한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두려워하는 그 혼란의 순간이야말로 삶이 우리를 더 큰 차원으로 이끌고 있는 증거입니다. 내려놓는다는 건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건 결과를 통제하려는 욕망을 멈추고 삶의 흐름을 신뢰하는 태도입니다. 내가 다 알 수 없지만 삶은 늘 나를 필요한 곳으로 데려가고 있다는 믿음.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고통 속에서도 평화를 찾습니다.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를 바꾸려 하지 않고 그 사람의 선택을 존중하며 내가 할 수 있는 건 오직 진심을 다하는 것뿐이라는 걸 받아들이는 것. 그게 바로 성숙한 사랑의 형태예요. 통제는 두려움에서 오고 신뢰는 사랑에서 옵니다. 두려움은 만약 실패하면 어떡하지? 라고 묻지만 사랑은 무슨 일이 있어도 괜찮아 라고 속삭입니다. 이 둘의 차이는 인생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삶은 우리가 준비되지 않았다고 느낄 때조차 항상 필요한 경험을 통해 우리를 성장시킵니다. 때로는 상실로, 때로는 혼란으로, 때로는 고독으로. 하지만 그 모든 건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이 더 진실한 자신으로 살아가기 위한 과정이에요. 통제를 내려놓는 순간 세상은 달라 보입니다. 모든 것이 예전보다 더 느리게, 그러나 더 깊게 느껴집니다. 작은 바람에도 감사함이 피어나고 예상치 못한 일 속에서도 의미를 발견하게 되죠. 그건 단순한 긍정이 아니라 존재의 신뢰에서 비롯된 평화입니다. 삶을 신뢰하는 건 곧 자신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영혼은 이미 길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손이 당신을 부드럽게 이끌고 있어요. 그러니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것은 결국 제자리를 찾습니다.
내려놓음은 포기가 아니라 사랑의 가장 높은 형태입니다. 결과를 강요하지 않고 모든 일이 제 시간에 피어날 것을 믿는 마음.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어느 순간 당신은 깨닫게 됩니다. 나는 더 이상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아. 그 일은 그냥 내 인생의 한 장면이었을 뿐이야. 그 말이 마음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올 때 그건 당신이 완전히 자유로워졌다는 신호입니다. 사람을 떠나고 눈물을 흘리고 아파하면서 당신은 결국 자신을 만났습니다. 그토록 두려워했던 고독 속에서 당신은 자신이 생각보다 단단하고 아름다운 존재임을 알게 되었죠. 우리는 종종 사랑을 통해 완성된다고 믿지만 사실은 사랑의 끝을 통해 더 온전해집니다. 누군가를 깊이 사랑했기에 그를 놓을 수 있는 용기도 배운 것입니다. 그 용기 속에서 탄생하는 건 결핍이 아닌 충만함, 의존이 아닌 자립입니다. 진짜 자기 사랑은 나는 괜찮아 라는 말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건 내게 솔직해질게 라는 결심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외로울 수도 있고 아직 미련이 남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나 자신을 버리지 않겠다는 약속. 그 약속이 당신을 다시 빛으로 이끕니다. 이제 더 이상 누군가의 사랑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가치 있는 존재예요. 사랑받기 위해 애쓰지 않아도 존재 그 자체로 아름답습니다. 당신의 영혼은 긴 여정을 거치며 성장했습니다. 붙잡음에서 놓아줌으로, 두려움에서 신뢰로, 결핍에서 충만으로. 그 모든 과정이 당신을 지금의 자리로 데려왔습니다. 이제 당신은 압니다. 진짜 사랑은 누군가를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있을 때 더 자유로워지는 것임을. 그리고 그 자유는 타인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시작된다는 걸요. 그러니 이제는 더 이상 과거로 돌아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 시간은 이미 당신 안에 녹아 지혜로 변했으니까요. 이제 당신의 영혼은 새로운 리듬으로 숨 쉬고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강한 자신만의 호흡으로. 삶은 여전히 불완전하고 사람들은 여전히 예측할 수 없겠지만 이제 당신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중심을 찾았기 때문이에요. 그 중심에는 언제나 당신 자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떠남은 끝이 아니라 진짜 사랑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사랑하기 시작한 그 순간 모든 관계는 비로소 제 자리를 찾습니다.
당신은 이제 자유롭습니다. 그 자유는 누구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오롯이 당신의 용기와 깨달음이 만들어낸 선물입니다.